숨쉬기.
김규TV의 김규입니다.
야, 숨쉬기 운동도 힘든데 지금 운동 어떻게 운동이냐.
오늘 해볼 것은 마인크래프트인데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
숨쉬기도 힘든데. 형 봐라. 나이가 지금 넘어 60인데 지금 숨쉬기 힘든데.
야, 갑자기 내 눈에는 영환이 여기가 막 노란 색깔밖에 안 보인다. <laughs> 나 처음 봤어.
김이라고 드릴게요.
<laughs> 처음 봤어.
서바이벌로 하죠.
왜
야, 자지도 안 서요.
자,
저번에
자지도 안 서요. 우리 형은.
다 서바이벌 한번 가봅니다.
형, 서요? 서요? 안 쓰죠?
일단 제 작전은 일단 나무를 캐고
말이 없잖아.
야,
주민마을에 가서 타는 건데요.
말이 없잖아.
한번 해볼게요.
아유.
야, 나 안 쓸 때까지 그때까지만 너 살아라.
안 쓸 것 같아. 안 쓸 것 같아요. 그냥 뭐.
내가 안 샀으면 벌써 하늘나라
자, 시작했습니다.
아니, 일단 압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, 압이 안 들어가잖아요. 아, 쓰면 뭐야?
이제 나무를 캡니다.
압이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힘이 있어야지 압이 들어가지.
차는 근데 하나 안 썩이요?
썩이지?
사고 한 번만 쓰지.
자, 나무를 캐줍니다.
일단 처음 안 썩인데. 일단 갖고 왔겠구만.
아유.
어?
그거랑 아직 안 했어.
저번 주에 끝났어.
끝났어? 집 갔다 왔네.
네, 나무를 설치했네요.
회사 커?
응?
회사가 크냐고.
실리콘 다 하고, 다 하고,
일단 나무 7개를 깼습니다.
일을 하면
이걸로 제작사를 만들게요. 어?
응, 골판지 그쪽인 줄 알았더만, 뭐, 아니.
아니, 이거 왜 계속 나가지죠?
골판지 그쪽으로 아니에요. 거기 납품한 것 같구만, 박스를.
우리 박스 안 하지.
근데 어떻게 알아?
여기서 제작대를 만들고요.
이게 같이 넣나 봐.
딱 하고,
아, 점심시간에?
일단 곡괭이 먼저 필수템이고, 나무 도끼 하나 만들게요.
형이 와주네.
그리고 여기서
성기수도 데리고 가요.
이거야, 이거. 실리콘 통 있잖아.
막대기 이거 했나?
그거 껍데기 인쇄하는 거야.
응.
이거 했나?
그
아,
막대기 어떻게 하는 거였대?
사출해서 이렇게 나오잖아.
같아?
어, 겉에
아,
막대기 어떻게 하는 거야?
껍데기.
아,
일은 안 힘들겠구만. 무거운 거 안 힘들겠구만. 자동으로 해갖고 들어오면은.
기계 관리를 하자.
아, 관리하는 거야?
자, 동사도 해야 되니까 갱도 만들게요.
편하네, 그럼. 쉽네. 그러니까 이거 겉에 포장 그거 한다는 거 아니야.
어, 이렇게 나오잖아.
자, 이제 마을로
통 만드는 게 아니라,
응?
가볼까요?
그렇지. 액은 안 넣지.
응.
이렇게 나오면,
통을 만드는 거야, 이거? 아, 통.
어, 저 사출팀에서 인쇄팀으로 넘어온 거야.
음.
이게 내가 인쇄팀.
수영.
하나
어. 이런, 맞네.
일단 양들을 잡아주자요.
인쇄 팔이야.
그러니까 이 인쇄만 하는 거야.
일단 생존하려면 양을 잡아야 돼요.
그거를 자체도 다 만드는 거야. 이거. 만들어갖고 인쇄까지?
오, 백마!
근데 만드는 손이 많아.
백마 두 마리가, 백마 한 마리구나.
그래서 만들어. 그러니까 인쇄 잘 한다는 거 아니야.
이걸 가죽을 만들자요.
괜찮네.
이 집이
그러니까 잘 됐네.
가죽을 사용하고요.
근데 이렇게, 잘 됐네.
헤드샷.
이제 마지막 회사는
헤드샷.
그러니까,
네.
갖고 이제 검수하고 아줌마들 한다는 거 아니야.
가죽을 얻어야 되는데,
아줌마들도 있어. 와, 또 그거 똑같아, 이러고 막.
야, 63살,
저기 돼지가 한 마리 세 마리 보입니다.
5살, 48살, 그리고 외국인 여자애 둘.
응.
아씨, 왜 이래.
형, 형.
한 거야?
마음 열어줘. 마음 열어.
뭐 혼자 가는 거야.
좋아.
치명타.
근데 종도
치명타. 치명타.
아, 조금 안 서.
해야지.
<laughs> 고문을 서. <laughs> 얘는 안 쓰지만서도 나는 쓸 것 같아.
너 외국인데, 너 그런 소리 너무 하는 거야.
치명타.
어저께도 그 노인네한테 씨, 눈이 나오냐 안 나오냐 직접 막.
아, 근데 그 양반 안 나오잖아. 그 양반은 나이 70인데 나오겠어요? 60이 넘었는데? 나오겠어, 형?
아무래도
아, 보살님이 나오겠냐고.
어른한테 그런 소리를 하면 되냐?
이모동께 언제? 이모동께.
치명타.
님으로서 조심해야지.
에이.
치명타가 아니네.
받아주잖아.
야, 그럼 너 때릴 거냐, 어떡할 거냐?
자, 일단 나무를
그러니까
그럼 받아주겠지.
타면서, 어우씨, 이거 안 돼.
받아주잖아. 아이고, 아이고.
혼자 자전거 타고 온 거야?
응?
어디 갔다 온 거야?
아!
버스공원?
차 내 거 부식된 데 있잖아. 그건 맡겼어.
아니, 자전거 타고 어디 갔다 왔냐고.
아침 가려고.
야, 운동한다 왔잖아.
어?
지금 차 고치러 왔다니까.
그럼 차를 어떻게 갖고?
차 여기 있잖아. 집안에서 부식가지고 한 거 있잖아.
아! 봐요.
응.
그거 파내고, 통 쏘고, 실리콘 쏘고, 응, 나거 몇 킬로
차이다? 아니, 지금
이게
뺐잖아.
운동하려고 하는 거야?
빠다도 아니고 무슨.
아, 네, 갔다 온 줄 알았네.
아니, 지금 이거 사러 가는 거야.
형, 원래 그 빠다를 좀 미리 해가지고 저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, 또 실리콘 써가지고, 이렇게.
너 폐차시키라며. 폐차시킬 때 뭐로 그렇게 돈 들여.
폐차잖아, 폐차.
폐차는 아니야.
폐차잖아. 아이, 20년 됐으면 폐차지.
야, 너는 그런 차도 없잖아.
20년 아니야. 17년 됐어.
너는 그거 없어.
와, 목검.
너는 그런 차도 없잖아.
벌써.
어?
너는 있냐?
있잖아.
뭐 있는데? 티코?
아반떼, 아반떼.
티코?
이 차는 몇 번이야?
이거는 집사람 차고.
아이고, 차도 없는 게.
아이, 이거 뭐니? 이거 뭐, 이거 뭐니?
말할 필요 없어.
크리티컬. 크리티컬 데미지. 저기도 양이 있네요.
지금 뭐야? 아니지.
그래도 4만 원.
학교를 안 가. 3학년이야.
엄마, 형님은 몇 학년?
자, 3학년이요.
3학년이잖아, 지금.
친구 없는 3학년. 학교 안 가는 3학년.
친구 있거든요.
아롭게 이만해가지고 했는데,
2명?
친구 엄청 많거든요.
3학년이야. 3학년, 3학년이야.
10명?
3학년이네, 벌써. 아유, 우리 슈리가 벌써 3학년이네.
10명은 넘죠.
<laughs>
학교를 안 가니까.
1학년만 제대로 다닌 거야. 1학년만.
1학년만 제대로 가고.
다녀가지고 다 낫지.
어.
근데 지금 1학년, 2학년은 학교를 제대로 가지고
오케이.
머리 아프지. 그나마 이제 머리 집에서 걸치고 있는 애는 괜찮은데, 막 맞벌이는 다녀서 그냥 안 쓰지.
아, 마을 어딨냐, 진짜.
그냥. 이 보라색이 3학년에도 맨날 빵점.
석인이 전화 왔던데. 12시 2분 전화 왔어.
일단,
석인이 형하고 뭐 통화하냐? 응, 안 통화.
가정 방문하러 가겠습니다.
응? 아, 동네인데?
가정 방문할 때는 도끼를 들고 와야
아, 연락 안
지역군데?
돼요.
지역군데.
안 만난 지 오래됐어.
그랬어?
<laughs>
왜?
가정 방문.
싸웠냐?
뭘 싸우니 또 그냥 못 싸워.
하긴 뭐 싸울 일이 뭐가 있어?
야, 쟤한테 대답하지 마.
<laughs>
왜요? 왜요?
뭘 싸우냐까지 물어.
아니, 야, 아랫사람이 윗사람한테 전화도 하고
서로가 바쁘고 코로나니까 막.
아, 오이.
그렇게 하는 거지. 뭐 전화도 통화한다면서. 그렇게 이제 뭐 쏠란 게 있나 그러지.
오, 저기
서운한 거 없지. 내가
말이 있습니다.
전화가 오잖아. 우리는 전화가 오잖아, 우리는.
안 하는 게 싫어. 내가 뭐라 그러니 싸우니.
Critical, critical,
그래, 편해. 아니, 나는 내가 능력이 안 되니까 나는
critical,
입력값을 하고 있어. 동영상.
난 전화를 안 해.
아니, 뭘, 환갑 먹은
critical, critical, critical,
나는 여기나 나야 기수가 커피 한잔 사주지.
왜 안 했어요?
아이고, 야, 그냥 봐라.
critical.
맨날 나도 커피 안 사준다.
어?
안 사줘.
<laughs> 왜 안 해?
<laughs>
아, 예전에 막 형님이 막 술을 사주고 안 했어?
추가 살까요?
예전에?
그때는 모르지, 이제.
옛날 얘기지. 옛날
지금은
추가 살까요?
집에서.
내가 어려운 거 알지.
집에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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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에서. <laughs> 집에서 먹었지.
아니, 집에서 먹든 어쨌든, 야, 서로가 없는데 밖에서 돈 쓰면
아니, 야,
그것도,
뭐하냐?
멕시칸에서 안 사주냐? 어, 살 거 아니야?
야, 그것도 내가 사갔어, 야.
내가.
집에서도.
응.
<laughs> 내가 사갔어. <laughs>
아, 네가 소주 한 번 사왔구나. 아니, 내가 먹으려고 하니 다 먹으려고.
아.
<laughs> 이나 먹고 있으니까 술 부족해 사와.
<laughs>
그러니까 그때 사.
아니, 나 술도 못 먹어. 아,
아이고.
오, 안 돼! 와, 죽을 뻔했네요.
어제, 한병을 이제 못 먹겠어. 꼭 남기네. 아니, 그리고, 뭘 못 먹겠어, 이제는.
철! 일단 도구곡갱이 만들까요?
막 숨차고, 나도 그러니까.
그렇지.
님 일 안,
그럴 때 이제 나이 됐다는 거야. 얘는 아직 싱싱하잖아. 애기잖아, 얘는.
<laughs>
서.
자, 도구갱이 만들게요.
일단은 서.
일어서 봐.
일단은 서봐. 일단은 선다니까?
확인을 해야지.
에이. 일단은 서.
이거 다른 건
짱짱해.
야, 이거 빨리 버리는 거 치워라.
그걸 내가 치우냐?
응.
20개 먹었는데?
아, 그 안에 버리는 거.
일단 철을 캘게요.
아이고. 아, 저기 미안하다. 아이고, 나 나빴는 거.
야, 비지 안 갖고 왔냐?
응?
비지 안 가져왔어.
자, 철.
비계도 뭐야? 그래서?
저 앞에 비지 있잖아, 가져가라고.
모르지. 나오기 바빴지.
나 거기서 비지
아이.
가지고 오지.
아, 아버지 아니라 아버지 뭐, 한번 못 갔지. 뭐, 이나영 들어가고 뭐, 5명인데, 혼자 하다 그냥 갔다 와서 그냥 어쩌면 못 갔지.
니는 안 갔잖아.
이나 올라갔잖아. 이나영 올라갔잖아.
<laughs> 오도방 그냥 가볼던데. 이나영.
한석이 뭐, 내가 그냥 뭐, 거의, 가도 뭐 했어, 갔다가 그냥 만두에다가 그냥 이나영 못 갔지.
아, 그렇네. 철.
아이고. <laughs>
아주 아무나 막 가지고 우리 아들 막 깜짝 놀라니까 이 새끼가 어?
철이 없습니다. 자, 원시철. 원시철은 안 됩니다.
햄버거 먹으라니까.
일단 석탄을 찾아야 돼요.
아이고,
석탄이 어디 없나? 아, 석탄이 없네요.
진짜 애가 있잖아.
어. 뭐 쓸 데가 없는데 뭐
나 먼저 침대를 만들어서 그냥 자자요.
이제 잘 때나 좀 켜고 그러지. 씨. 돈이 뭐 그 하늘에서 떨어지냐? 빌지 않는데 못 떨어지고.
뭐, 아니, 딱 없으면 좋으니까.
아니 너야 애기들이 죽으니까 틀어야 알지만 나는 뭐
응?
여기가 애기들이 뭐가 있어? 얘밖에 더 있어.
뭐야, 나 양초
너
그래.
어디다 버렸어?
낳냐? 또 낳았어?
야, 얘한테서 애 하나지만 열 자식보다 더 귀한 아들이야.
근데 왜 쉬어밖에 더 있어? 니 없잖아.
그 부분이
또 낳았어? 슈리만 있잖아.
안 돼.
얘하고 얘기.